안녕하세요. 썸타는 부동산의 권소장입니다. 일박 이일 촬영지이기도 했던 예천 회룡포 마을이 가까운 곳에 나와 있습니다. 용궁면인데요. 용왕님이 사실 것만 같죠? 아니에요. 용왕님은 안 계시더라고요. 회룡포 마을 아마 아시는 분도 아실 겁니다. 가까운 곳에 관광지 회룡포 마을과 상강주막이 있는 곳입니다. 아, 이곳에 위치한 주택 현장인데요. 어, 대지가 백칠십일 평이나 되는 넓은 곳입니다. 본채, 아래채, 그리고 또 별도의 건물이 있는 곳이에요. 나만의 공간으로 꾸밀 수 있는 별도의 건물이 있어 장점인 곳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와 함께 둘러보도록 할 텐데요. 마당 모습입니다. 어, 마당 바닥은 시멘트 포장이 되어져 있는데 군데군데 좀 일어난 곳도 있습니다. 토지 모양이 도로를 길게 접해서 삼각형 모양인데요. 아, 오른쪽에 본채, 그리고 그 옆으로 별채, 그리고 왼쪽 편에 또 다른 건물이 있는 곳입니다. 그럼 본채 건물 잠깐 볼 텐데요. 본채 뒤쪽 편 모습 보이시죠? 아, 건물은 굉장히 오래되었어요. 구십 년이나 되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보이지 않죠? 본채 뒤쪽에 이렇게 일부 텃밭 공간도 있습니다. 아이고, 주인분이 뭐 여러 가지 심어두셨네요. 봄이긴 한가 봅니다. 건물 뒤편과 옆면 모두 사면을 시멘트 미장 완료 처리하고요. 그래서 깨끗합니다. 바닥도 시멘트 미장되어져 있어서 손볼 곳이 없어요. 뒤쪽 편에는 저쪽에 보일러실이 있어요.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지붕도 경사 지붕, 금속 지붕으로 되어져 있어요. 옛날에는 슬레이트 지붕이었는데 그 위에 금속 지붕을 더 씌워 놓았습니다. 지금 저희는 대문 쪽에 나와 있는데 대문 앞쪽에 어, 포장 도로 연결되어져 있어요. 이 도로 양옆으로는 이 차선이 연결된 곳이라 교통 진출입이 매우 편리한 곳이기도 합니다. 대문 모습 보이시죠? 아, 무슨 공장 대문 같아요. 옛날에 철공소를 운영하던 곳이라 정말 공장 대문이 맞습니다. <laughs> 굉장히 넓죠. 대문 활짝 열고 마당 안으로 주차하시면 되는데 이 대문 색깔만 조금 바꾸고 이 느낌 그대로 살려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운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마당 면적이 굉장히 넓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 건물 뒤쪽에도 또 다른 일부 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주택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택은 전면 방향이 남서향 방향이에요. 앞쪽에 지붕도 길게 빼놓아서 생활하기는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비가 와도 어, 밖에 나와서 왔다 갔다 문 열어두기 아주 편리할 것 같죠. 전면은 전체 갈색 샤시입니다. 옛날 아파트에 정말 <laughs> 설치되어져 있던 그 갈색 샤시문입니다.
샤시문 안쪽으로는 일부 마루 공간도 있어요. 어, 집은 이렇게 시멘트 다 미장되어져 있어서 손볼 곳은 없습니다. 관리하기 굉장히 깔끔하고요. 지면에서 한 일 미터 정도 높게 주택이 자리해 있어요. 어, 안쪽으로 들어서면 일부 마루 공간 보입니다. 음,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겨울 빼고 문 열어두면 시원하게 바람 잘 통할 수 있을 것 같고, 내부는 구조가 심플합니다. 방 두 개와 주방 공간이에요. 음, 앞쪽에는 작은 방입니다. 음, 유리 미닫이 문 되어져 있고, 음, 공간은 좀 아담해요. 잠깐 비춰봐 드릴게요. 층고는 그리 높은 편은 아닙니다. 건물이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에 사용 승인되어서 구십 년이나 된 건물입니다. 토담조 건물인데 전혀 토담조 같지 않죠. 그리고 앞쪽에 목문 있는 곳이 주방 공간이고, 또 역시 유리 슬라이딩 도어 있는 곳이 방입니다. 좀 더 큰 방이에요. 안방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어요. 어, 뒤쪽으로 공간이 길게 구성되어져 있어요. 이 년 전까지 거주를 했던 곳이라 비교적 깨끗합니다. 주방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어, 싱크대가 정말 오래되었구나 라는 느낌이 나죠. 색깔도 그렇고 스타일도 그렇고 옛날 싱크대라는 느낌이 확 듭니다. 어, 주방 공간도 비교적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사 인용 식탁을 놓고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싱크대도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해도 되겠어요. 어, 깨끗하게 청소만 <laughs> 한다면 먼지가 좀 쌓였어요. 주방 앞쪽에는 마당으로 바로 드나들 수 있는 문 있습니다. 요리하실 때 좀 답답하면 문 열어두면 환기 잘 되겠어요. 내부 구조는 모두 살펴보았는데 어, 욕실이 어디 갔나 싶으실 텐데 우리 주택은 세면장이 외부에 있습니다. 이 좀 전에 보았던 주방 옆 공간이 세면장이에요. 내부에 양변기는 없습니다. 그냥 세면장이에요. 안에 세탁기 놓고 씻을 수 있는 공간인데 시멘트 미장 마감만 되어져 있어요. 타일 시공이 안 되어져 있어서 음, 솜씨발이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졸지에 타일 미장을 배워야 되는. <laughs> 그리고 주택 앞면으로 이렇게 길게 지붕을 내어놓아서 음, 생활하기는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야외 수도도 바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음, 면 소재지 안에 위치해 있어서 수도는 광역 상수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장실은 내부에 없고 야외 재래식 화장실을 이용하고 있는데 오수정화조는 설치되어져 있지 않고 직관로가 들어오기 때문에 연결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곳은 별채 건물인데 여기는 창고입니다. 이야, 내부 잠깐 보면 아, 토담조 건물이 맞구나 싶을 거예요. 내부에는 이렇게 흙벽돌로 이루어져 있어요. 천장도 흙벽돌, 아, 흙벽체가 지나가고 서까래가 보이죠? 오래된 듯한 느낌이 물씬 듭니다. 그리고 중간 공간은 소가 살았던 곳입니다. 음, 조그맣게 여물통까지 마련된 걸 보니 소 한 마리 정도 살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는 방인데, 음, 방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물건 그냥 보관해 두는 곳으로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여기를 방으로 사용하면서 난방을 하던 곳이 저 파, 초록색 문 뒤쪽에 난방을 하던 곳이 있습니다. 마당으로 잠깐 돌아서면 이렇게 미니 텃밭도 있어요. 주택 후면에도 텃밭이 있었지만 전면에도 일부 이렇게 텃밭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앞에 조금 더 높게 시공된 곳은 장독대 놓아두면 되겠어요. 음, 장독대 쪼로록 놓아두면 햇살 잘 들겠어요. 그리고 마당 가운데로 해서 물이 지나가는 곳이 있는데 쭉 담장 뒤쪽 편으로 해서 수로가 넓게 놓여져 있기 때문에 비가 와도 이쪽으로 해서 물은 잘 빠지는 구조입니다. 어, 앞쪽에 보면 또 다른 건물 보이죠? 역시나 금속 지붕으로 씌워져 있고, 음, 시멘트 블록조예요. 문도 뭐 좀 오래된 듯하고 부서진 듯하고 <laughs> 내부 공간은 정말 시멘트 블록조 그대로입니다. 저 같으면 개인 공간으로 좀 탈바꿈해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부에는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도색도 좀 처리하고, 어, 깨끗하게 단장해서 문도 조금 손을 봐서 뭐 나무도 좀 잘라 붙이고 깨진 유리는 교체해서 그냥 이 운치 그대로 사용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공작소가 필요한 분들, 내 개인 취미 공간이 필요한 분들 좋을 것 같죠. 뒤쪽 편에는 초록색 문 있는 곳은 재래식 야외 화장실입니다. 열어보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당 공간이 좀 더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 뒤쪽으로 가면 또 다른 마당이 나옵니다. 이곳은 옛날에 철공소를 하던 곳이에요. 그래서 철공소 간판도 나뒹굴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이곳으로도 출입할 수 있는 대문이 있는데 역시나 공장 대문입니다. <laughs> 저라면 또 다른 색깔로 도색을 해서 쓰겠어요. 이곳은 좀 정리해서 텃밭 공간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대문 활짝 열어서 주차하는 공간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용도에 따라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용궁면 소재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면사무소가 사백 미터 정도 거리에 있어요. 예천군청까지는 십칠 킬로미터 십칠 분 거리이고요. 회룡포 전망대 주차장까지는 육 점 오 킬로미터 십사 분 거리입니다.
이렇게 주택 내외부 모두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주택은 경북 예천군 용궁면 읍부리 마을 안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은 도시지역이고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토지는 대지로 면적이 백칠십일 평 오백육십육 제곱미터예요. 건물은 연면적 이십 평 정도 되는 곳입니다. 전체 매매 금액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오셔서 회룡포 마을 다녀가시면서 뿅뿅 다리도 한번 건너보시고 맛있는 용궁 순댓국도 맛보고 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썸타는 부동산의 저 권소장과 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